네, 이제 이천십칠 년의 마지막 하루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국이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로 뿌옇게 뒤덮였는데요. 내일도 여전히 대기가 탁하겠습니다. 초미세먼지는 오전 중에 대부분 해소되겠지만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계속해서 나쁨 수준을 유지하겠고, 무엇보다 황사가 추가로 유입되면서 서쪽 지역은 대기 상황이 더욱 좋지 않겠습니다. 현재 수도권을 포함한 일부 중서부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눈과 비가 점차 전국으로 확대돼 내일 아침까지 내릴 텐데요. 강원 산간에 최고 칠 센티미터의 눈이 예상되고 중부 내륙에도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또 남부지방은 비와 눈이 섞여서 내리겠습니다. 내일 서울의 아침 기온 영하 이 도, 낮 기온 삼 도 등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내일의 마지막 해는 오후 다섯 시 십오 분에서 사십 분 사이에 저물 것으로 보입니다. 새해 첫날인 월요일에는 영하 오 도의 추위가 찾아오겠지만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해돋이를 감상할 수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